안녕하세요. 밀양탑공인중개사 강은숙입니다. 오늘은 제가 밀양시 내일동에 시장 근처에 있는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현재 주택 뒤쪽 편에 있는데요. 현재 보이는 주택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어, 본주택의 장점은 집 안에는 주차장이 없는데 본주택 현재 보이는 위쪽으로도 주차를 많이 하시고요. 본주택으로 들어가는 이 내리막길에 차량은 본주택만 주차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내 공간이 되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이곳에 차를 주차한다면 뭐 서너 대는 충분히 될 수 있는 그런 주차 공간이 되겠고요. 지금 보면은 이 층 주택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현재 보이는 지금 일 층 모습입니다. 어, 주택은 이렇게 외벽 쪽으로 펜스를 해 놓았고요. 어, 깝깝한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어, 좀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어, 본주택은 올 리모델링을 했기 때문에 손볼 곳이 전혀 없는 그런 깨끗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지금 주택 입구 대문 모습인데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집 공간은 좀 좁지만 이렇게 조그만하게 텃밭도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어, 상추 정도는 충분히 내가 갖고 와서 먹을 수 있고요. 어, 오른쪽 이쪽 공간에도 뭐 고추나 대파 정도는 충분히 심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바깥에 지하수가 있는데요. 시수도 말고도 내가 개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지하수도 되어져 있습니다. 어, 지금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주택의 현관 모습인데요. 자, 현관 입구 모습입니다. 입구 보시면은 편백나무로 좌우측에 리모델링을 했고요. 어, 넓은 신발장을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아, 입구 들어서면은 넓은 거실이 나오는데요. 어, 지금 올 리모델링 된 깨끗한 모습의 거실이 되겠습니다. 어, 본주택은 소형주택이지만 방이 두 개 다 커서 사용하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정면에 보이는 게 작은 방인데요. 어, 작은 방도 한 사람이 침대도 놓고 충분히 거주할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은 넓은 편입니다. 어, 작은 방 모습이고요. 어, 그리고 여기 어, 예전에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공간이 있었는데요. 올라가는 계단을 막고 이렇게 다용도실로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어, 이쪽 올라가는 쪽 위쪽에는 이 층에 화장실을 만들고 이렇게 배관을 연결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음, 일 층 화장실 모습인데요. 음, 화장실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일 층 화장실도 지금 쓰기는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 제법 넓은 그런 모습입니다. 주방 모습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어, 주방에 그 싱크대를 기역자형으로 아주 넓게 설치를 하셨습니다. 어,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넣고도 공간이 있는 그런 넓은 공간이 되겠고요. 주방에서 나가는 문은 보일러실이 있는 조그마한 창고가 되겠습니다. 이 모습이고요. 자, 큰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큰 방 모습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큰 방에서 앞쪽으로 보는데 확 트여져 있어서 깜빡, 깝깝한 면이 전혀 없는 그런 넓은 공간의 모습이 되겠고요. 어, 리모델링 되어져 있는 깔끔한 모습입니다. 어, 본주택은 소형주택 치고는 아주 쓸모있게 되어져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고요. 이 층이 쓸모가 없다면 이 층은 월세를 내도 괜찮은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이 층이 별도로 단독으로 쓸 수 있게 해 놓으셨는데요. 어, 본집이 올 리모델링이 되어져 있어서 손볼 곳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이 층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앞쪽에 보이는 곳이 보일러실이 되겠습니다. 어, 보일러실을, 어, 겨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지금 보면은 입구 쪽에 베란다 쪽을 좀 많이 넓히셨는데요. 어, 사용하기 아주 좋게 해 놓으셨습니다. 어, 앞쪽을 제가 먼저 보여드릴 텐데요. 앞쪽에 보면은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고요. 어, 바깥에서 데크를 하나 놔놓고 고기를 구워 먹어도 될 정도로 이렇게 넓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전면을 유리창으로 다 만들어 놓고요. 어, 썬팅을 해 놓으셨는데요. 이렇게 전면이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 층은 쓰시지 않는다면, 어, 세를 내놔도 될 것 같습니다. 투룸으로 해서, 어, 세를 내놔도 전혀 손색이 없는 공간이 되겠고요. 지금 현재 보이는 것은 신발장입니다. 신발장이 되어져 있고요. 어, 그리고 보면 여기가, 어, 본래는 입구 들어오는 마당 쪽인데 이렇게 넓혀놔서 거실, 그 좁지만은 조금 거실로 쓸 수 있고요. 이렇게 김치 냉장고나 이런 장식장 같은 것을 넣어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집 안인데요. 집 안 모습은 현재 보시면은 이렇게 욕실이 바로 보이는데요. 이 욕실은 본래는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올라오는 공간인데 그 공간을 마감을 하고 이 층 욕실을 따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욕실을 아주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데요. 오픈이 되어져 있는 부분이 좀 그랬는데 공간이 좁아서 보일러를 켜면 욕실 자체도 따뜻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층에는 방 하나에 거실 겸 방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방 두 개라고 볼 수도 될 건데요. 지금 이제 보는 게 큰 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큰 방 모습이고요. 어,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또 방이 하나 더 나오는데요. 주로 이 방을 이용을 하고 계신데요. 여기는 주방이 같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일 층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층 주방은 거의 쓰지 않고 이렇게 물건을 올려놓고 계신데요. 어, 이 층을 별도로 사용한다 그러면은 한 세대가 이 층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주방이 되겠습니다. 어, 아주 넓은 기역자형으로 되어져 있어서 어, 물건 놓을 공간은 충분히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의 매물 어떠세요? 이상은 밀양탑 공인중개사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